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구강악안면외과 이의석입니다. 어, 양악수술은 원래 이름이 턱 교정수술, 그래서 위턱 아래턱에 어, 조화가 맞지 않을 때 교정치료와 더불어 같이 수술하는 게 어, 양악수술입니다. 왜 양악이냐면 악이 이제 턱을 의미하는데 위턱 아래턱, 그래서 어, double jaw surgery, 그래서 양악이 되겠죠. 원래 이제 한 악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최근에 미용상 또 기능상 양악을 주로 해서 양악수술로 어, 불리게 되었습니다. 어, 요즘에 교통사고라든지 외상을 받았을 때, 얼굴 부위에 외상을 받았을 때 어, 이를 방치하게 되면 교합이 맞지 않아서 양악수술을 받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식사가 어렵다든지 또는 발음이 좋지 않은 경우에도 심미적인 면과 기능적인 면을 함께 어, 치료를 받기 위해서 구강악안면외과에 오셔서 진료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위턱은 정상인데 아래턱이 너무 나왔다든지 너무 들어가서 무턱인 경우, 아래턱은 정상적인데 위턱이 너무 나오거나 들어간 경우, 우리나라는 특히 아래턱이 나온 경우가 좀 많이 있어서 주걱턱이라고 하죠. 그런 경우가 첫 번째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좌우 비대칭이 되겠습니다. 얼굴이 위턱 아래턱의 크기나 형태는 좋은데 좌우가 틀어져 보일 때, 그럴 때 턱교정 수술, 양악수술로 좌우 대칭을 맞추게 되겠습니다. 교정 치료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골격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에 양악수술을 하게 됩니다. 특히 돌출입인 경우에 보통은 이제 송곳니를 빼서 교정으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수술을 통해서 빨리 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윤곽 수술이 되겠습니다. 사각턱이라든지 또 광대가 너무 돌출되어 있다든지 또 아래턱의 형태가 너무 어, 강하게 보여서 요즘처럼 부드럽게 보이는 얼굴을 선호하는데 그런 경우에도 어, 수술을 어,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얼굴에 있어서 미용적인 문제가 있다든지 뼈에 있어서 골격적인 문제가 있을 때는 구강악안면외과 또는 교정과 선생님과 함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